등변 사다리니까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가 같아. 그래서 얼마? 7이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5래. 그럼 도대체 여기는 얼마일 것 같아? 120도 때문에 120도가 뭔가 이 길이를 주는 힌트겠지. 그치? 등변 사다리꼴을 풀 때는 주혁씨 뭔가를 구할 때는 반드시 평행사변형이나 수식을 내려줍니다. 여기 120도가 나오니까 얘하고 수 평행한 걸 여기다 이렇게 그을게요, 선생님이. 뭐 한 거 그었다고? 얘와 얘 평행한 걸 그었다고. 됐니? 평행 그었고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어떨 것 같아요? 똑같겠죠? 그래서 조금 지우고 여기가 120도니까 평행 하나를 지나가니까 얘가 뭐가 돼? 60도가 되겠지? 맞아? 이 120도 가지고 얘 60도 알아냈다고. 그래 그어주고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게 그었지. 그리고 원래 얘와 얘는 평행해. 그럼 얘가 뭐가 돼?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평행사변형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어때? 똑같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 7이지. 7이니까 여기 7이고 여기 7이니까 이등변이지. 그치? 그래서 여기가 몇 도가 돼? 60도가 되겠지. 어라 보니까 이 삼각형에 60, 60이면 여기도 당연히 60이겠지. 뭐가 돼? 어떤 삼각형이 돼? 정삼각형이 된다고. 정삼각형이 되니까 여기가 뭐가 돼? 7이 되겠지. 그치? 그리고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아서 여기도 얼마가 돼? 5가 되는 거야. 그래서 7 더하기 5 해서 몇 센치? 12cm가 되는 거지, 여기가. 그래서 이거는 더 전체 둘레니까 7이 몇 개? 3개. 그 다음에 5가 2개. 맞니? 10 해서 얼마? 31cm가 되는 거지. 아, 센티미터, 센티미터 했네. 31cm가 되는 거야. 이해됐니? 자, 다음에.